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시와경제입니다. 과천시의 집값 상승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주요 단지의 신고가 기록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래미안 슈르 전용 84제곱미터가 20억 5천만 원, 그리고 과천위버필드 전용 84제곱미터는 24억 5천만 원을 기록을 하면서 각각 기존의 최고가를 갱신을 한 거죠. 과천 지역이라는 곳이 역시 투자 수요 그리고 실수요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사례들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과천 지역 2025년에 주목할 만한 단지가 있어서 한번 추천을 한번 해 볼 텐데요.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 과천 주암동에 들어서는 디에이치 아델스타입니다. 강남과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요. 또 서초 생활권의 입지, 그리고 양재천이 인접해 있어서 자연환경이 우수하고, 그리고 양재의 개발 호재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런 조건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는 그런 사업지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디에이치 아델스타는 경기도 과천 주암동 63-9번지에 위치한 정비사업단지입니다. 총 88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348세대가 일반 분양으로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지하 3층, 지상 30층에 총 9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59, 75, 84제곱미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세부적으로 보게 된다면 59제곱미터 타입이 A, B, C로 총 134세대, 그리고 75제곱미터 타입이 62세대, 84 타입이 A부터 D까지 해서 총 152세대로 계획이 되어 있죠. 그래서 소형부터 중형까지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수요자 중심으로 상당히 관심을 가져볼 만한 그런 단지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브랜드하고 입지를 고려를 해 봤을 때는 자산가치 형성에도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단지의 구성 그리고 특징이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디에이치 아델스타의 주소는 과천시 주암동이죠. 근데 실제 생활권은 서울 서초구 양재동하고 상당히 가까운 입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주변을 보면은 양재 IC, 강남 순환 고속도로, 그리고 신분당선 양재 시민의 숲역과 근접해 있는 지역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중교통 그리고 도로망 이런 것들이 강남 접근성이 높은 입지라고 볼 수 있겠죠. 자, LG R&D 캠퍼스, 그리고 현대 기아차 빌딩, KT 연구소 등 대형 직장군과의 인접성도 좋고요. 그리고 양재천과 단지가 맞닿아 있다는 점이 자연 환경에서 큰 장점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양재천 인접에 있는 주거지가 서울에서도 선호도가 상당히 높은 지역이거든요. 대표적으로 보면 타워팰리스 역시도 양재천하고의 인접성이 좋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수요 선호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디에이치 아델스타도 이와 유사한 그런 수요 형성이 기대가 되는 입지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디에이치 아델스타의 생활교육 인프라 그리고 주변의 개발 계획을 한번 살펴보면은 교육적인 측면 보면 양재초의 배정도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근에 보면 영동중학교나 언남고등학교가 있고요. 대치동 학원가가 접근성이 좋아서 이런 학원가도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변에 보면은 도보권 내 코스트코라든지 이마트나 그리고 하나로마트 등이 잘 갖춰져 있고요. 그래서 생활 편의가 우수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헌 시민의 숲이나 서초문화예술공원, 양재천 이런 부분들이 주변에 형성이 되어 있어서 녹지 그리고 문화 인프라가 풍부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주변의 개발 계획도 풍부하게 잘 갖춰져 있는데 양재 AI 미래융합 혁신특구 약 40만 제곱미터로 구성이 되어 있는 계획 지역이죠. 그리고 양재 도시 첨단 물류단지가 약 한 8만 6천 제곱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에 최고 한 58층 정도 규모의 물류단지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개발 계획이 구체화될 경우에는 배후 주거지로서의 위치 그리고 역할이 부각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죠. 자, 이 디에이치 아델스타의 장점으로 보면은 현대건설의 하이엔드 브랜드 DH가 적용이 되는 비강남권의 첫 사례입니다. 그래서 상품 구성에서도 좀 차별성이 보일 것으로 보여져요. 전 세대에 드레스룸이 제공이 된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일부 세대 같은 경우는 팬트리 보조 주방, 현관 팬트리 등 설계가 적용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로 보면은 실내 러닝트랙, 그리고 하프코트 체육관, 작은 도서관이나 프라이빗 오피스 등 다기능 복합 시설들이 계획이 되고 있고요. 외관을 보면 약 100m 고도의 커튼 월 록이 마감이 되는 점들, 그리고 스카이 브릿지 구조, 이런 것들이 특화된 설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브랜드 프리미엄을 유지를 하면서 실거주 편의성을 강화한 그런 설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디에이치 아델스타를 좀 정리를 해보면은 과천의 강세 시세 흐름을 담고 있는 곳에 분양이 된다라는 점, 그리고 서울 서초의 생활권 입지에 자리 잡고 있다는 점, 그리고 양재천 인근의 자연 환경, 그리고 양재 일대 개발 계획에 따른 수요들, 이런 점들이 주목할 만한 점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거기에 DH라는 브랜드 단지로서의 상품성, 이런 부분들이 디에이치 아델스타의 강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공급 물량이 제한적인 가운데 이 과천 주변의 서초 일대 또 강남 일대의 재건축 단지나 신축 단지의 시세가 고점을 형성을 하고 있고, 그리고 과천의 전반적인 수요 강도가 높은 점이라는 것들을 고려를 해봤을 때 향후의 시세 안정성 그리고 일정 수준 이상의 가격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단지로 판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디에이치 아델스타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은 분양 관련된 정보 희망하시는 분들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차를 사기 전에도, 이사를 가기 전에도, 크게 다치기 전에도 항상 미리 대비를 해놓는데 부동산은 왜? 사전 점검 서비스는 부동산 매물을 사거나 짓거나 하기 전에 법률부터 부동산 정보까지 한 번에 미리 대비하는 서비스입니다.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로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세상을 맞이하라. 낡은 정보를 지워라. 새로운 감각을 익혀라. 변화하는 미래에 맞서라. 편향된 시각을 버리고 얽혀있는 도시 속 독보적인 가치를 쟁취해라. 당신이 만드는 미래의 기회. 도시와경제.